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자, 11월 26일 화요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신성델타테크 어떻습니까? 어제에 이어서 기분 좋은 또 상승을 이어갔는데, 자, 오늘 시초가는 전일 대비 2.54% 오른 64,500원에 시작을 하면서 장중고가 68,600원까지 올랐다가 종가는 전일 대비 7.3% 오른 67,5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어제도 오르고 3일 연속, 4일 연속, 5일 연속 오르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저희 시청자분들 썸네일 보셨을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다가 등기, 사항 전부 증명서를 제가 올려놨었는데, 자, 이 내용을 제가 일단 허위로 가지고 온 내용들이 아니라 직접 법원에 등록되어 있는 이 내용 증명서를 제가 받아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과 그리고 뭡니까 가장 중요한 ASC Lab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오늘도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 내용 이어가기 전에 저희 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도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자, 제가 이번에 이제 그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 주까지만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을 받을 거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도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 들어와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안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보면은 오늘 3시 22분에 이 관련된 내용을 제가 어떻습니까? 텔레그램에다가도 실시간 올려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께 여러 가지 소통된 내용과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위치에 대한 내용들, 오늘 위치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수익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신성델타 테크만 이렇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뭐 네이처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도 올려드리고 위치라든지 앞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자, 우측에 지금 번호 나와 있는 거 보실 겁니다. 8114-5234번으로 해서 강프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신성이라고 해서 문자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번 주까지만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만 받을 거기 때문에 이번 주가 지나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텔레그램은 더 이상 받지를 않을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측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저희 시청자분들 영상 잠깐 요렇게 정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로 해서 제 번호로 간단하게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강프로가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등기번호도 나와 있고 지금 등록번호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간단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뭐 공고 방법도 나와 있고 한 주 금액 5,000원도 나와 있고 발행할 주식 총수는 200만 주입니다.
자, 그래서 자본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원가량 지금 나와 있고, 지금 발행 주식의 총수는 2만 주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ASCLab이라는 회사가 이게 대체 뭐 하는 회사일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밑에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 여기 열람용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겠죠? 제가 직접 받아온 겁니다. 자, 화학전기, 전자, 금속재료, 합금, 유기금속 화합물의 연구개발, 그리고 자문 제조 및 판매업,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신재생에너지의 소재, 원료 및 부품의 연구개발, 제조 및 판매, 뭐 여러 가지 내용들 지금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핵심이 뭐겠습니까? 자, 이 핵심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바로 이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신성과 지금 퀀텀 에너지가 바로 이제 합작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초전도체에다가 몰두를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주도권은 지금 누가 가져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주도권은 당연히 누가 갈 거다? 바로 퀀텀 에너지가 가져갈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자, 왜냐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물론 지분 투자를 똑같이 50%를 가져갔기 때문에 당연히 ASCLab에 대한 내용들이나 뭐 회사 경영이나 이런 부분에 참여는 당연히 하겠지만, 당연히 초전도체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도권은 누가 가져갈 거다? 퀀텀 에너지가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크게 띄워보면은 뭐 여러 가지 주총이라든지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자, 맨 위에만 간단하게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는 주주총회의 특별 결의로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0 범위 내에서 회사의 설립 또는 경영과 기술 혁신에 기여했거나 기여할 수 있는 자로서 정관 제10조 2항 제1항 각 호에 해당하는 자에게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할 수 있다. 회사가 벤처기업 인증을 득한 경우에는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거하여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50 범위 내에서 또 부여할 수 있다. 관련 뭐 여러 가지 일단 특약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요 내용들을 다 읽어봤을 때는 일단 중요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약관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자, 일단은 등기 증명서를 지금 법원에 제출을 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제 임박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초전도체에 대한 앞으로의 이제 성장 기대감, 이 성장 기대감이 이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지금 바닥 라인에서 매수세가 지금 쏠리고 있다라는 거는 바로 이 초전도체에 대한 사업 기대감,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매수세가 지금 유입이 됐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제 신성델타테크 영상을 올려드렸죠. 제가 이제 어제 보면은 23시간 전에 올려드려서 2100분가량 제 영상 많이들 봐주시면서 어제 좋아요도 굉장히 많이 찍어주셨는데, 자, 어제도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일단 미국 PCT 관련되어 있는 내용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한테는 앞으로의 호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연도 산타랠리 받기 위해서 문자로 굉장히 많이들 요렇게 산타라고 해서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자, 다음 주에 강프로가 이제 두 번째 리포트를 보내드릴 겁니다. 첫 번째 리포트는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라서 다음 주에도 제가 두 번째 매집주 리포트를 발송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리포트를 지금 아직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그냥 산타라고 해서 두 글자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음 주에 나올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두 번째 리포트도 먼저 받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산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미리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먼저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1분기가 아니죠. 첫 번째 산타랠리 리포트를 아직 신청을 안 하셨거나 다음 주에 나오는 두 번째 리포트도 먼저 좀 받아보시겠다 하실 분들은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산타라고 해서 두 글자 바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이번 주에 이 7만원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일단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습니까? 가장 하방까지 나와 있었던 이 매물대까지 주가를 흔들 이후에 바닥 라인에서 매물을 모아놓고 다시 한번 어떻게 됐습니까? 매물대를 지금 뚫어 올리는 핸들링을 보여줬는데, 자, 주봉으로 봤을 때도 가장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가장 신성델타테크가 크게 올라갔을 때 구간이 어딥니까? 바로 7만원 정도 구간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 7만원을 손쉽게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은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제 두 번째 상승 랠리가 임박이 돼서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반대로 이제 세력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뭡니까? 개미를 또 털어내기 위해서 악재 아닌 또 악재를 던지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를 찍어 누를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만원 라인을 손쉽게 뚫어 올리느냐, 아니면 이 7만원 라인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한번 조정세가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느냐, 두 가지 방향성이 이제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 좀 저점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7만원 여부를 손쉽게 뚫어주느냐, 아니면 한번 맞고 조정한 이후에 뚫어주느냐 여파에 따라 가지고 올까 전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좀 비중 매도를 가져가시거나, 그리고 나는 아직 신성델타테크를 매수를 아직 하신 분이 없다라고 하면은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차근차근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분할 매수를 진행해서 가져가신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사업에 대한 지금 뭡니까? 기대감은 이미 들어와서 주가가 이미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 보니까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조정을 받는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가장 위에 있었던 일봉으로 봤을 때 상단 매물대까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과연 내일 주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누가 지금 매수를 많이 했습니까? 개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많이 매수를 했지만 직전까지는 개인들이 매도한 물량들을 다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 그리고 오늘 보면은 연기금까지 지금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리지만 이 연기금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시청자분들도 연기금이 어딘지를 아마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연기금이 그 매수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만큼 시장성을 지금 그 신성델타테크가 가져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일 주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바닥 라인부터 해서 지금 대략 몇 프로 올랐습니까? 대략 75%가량 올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세력 애들 같은 경우에는 한 100% 정도 올랐을 때 그때부터 뭐를 하기 시작을 합니까? 조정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단타로 들어왔었던 개미들 물량을 흔들어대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제가 얘기를 드린 대로 7만원 선을 가뿐하게 뛰어 올린다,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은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세력 애들이 바닥 라인에서 이미들 개미들 물량 다 빨아먹었기 때문에 그만큼의 직전에 그 일단은 모아놨던 물량들이 있으면 바로 시원하게 뚫어 올리면서 제가 봤을 땐 다시 한번 주의 딱지라든지 다시 한번 경고 딱지라든지 아니면은 일단은 뭐 단일 계좌 정지라든지 30분 거래라든지 정말 그렇게까지 올리면서 멱살 잡고 끌어올릴 수도 있는 그 정도의 호재가 저는 임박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7만원 선을 손쉽게 뚫어내느냐 아니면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크게 가느냐, 이 차이가 제가 봤을 때 신성델타테크의 앞으로의 기본적인 일단 방향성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신성델타테크 영상 촬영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제가 신성델타테크 촬영한 지가 이제 한 10월달 한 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영상 촬영하고 나서 4만원대부터 매수하신 분들, 뭐 5만원대부터 매수하신 분들, 6만원대 매수하신 분들 다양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뭐겠습니까? 일단은 매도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정말 그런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 잡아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대응 가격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우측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제가 이번 주까지만 텔레그램 입장을 받을 거기 때문에 문자로 꼭 신성이라고 발송을 하셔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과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내용 받아가시면서 좋은 내용 공유도 받고 주가 올라갈 때 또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유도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많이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소통이라든지 신성델타테크의 실시간 대응 내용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에 첫 번째 준비한 분기 산타랠리 리포트는 이제 마감때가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지금 제가 준비한 1차 레포트를 신청을 안 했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꼭 영상 확인하시고 확인한 다음에 문자로 신청하시는 방법 꼭 발송하셔서 이번 연도 마지막 그 산타를 리포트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4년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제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분석을 한 리포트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만 잘 보셔도 연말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얻어가실 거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년도 2023년 11월 9일부터 해서 국내 전해액 대장주였죠. 바로 엔캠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산타랠리 종목을 제가 보내드렸었는데, 작년 59,000원 이하에 진입을 해서 목표 주가 15만원을 잡아드렸는데 바로 엔캠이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40만원까지 오르면서 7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면서 처음 받으셨던 분들 엄청난 수익을 거뒀던 게 바로 엔캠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 1분기 때는 제가 무슨 리포트 보내드렸습니까? 지금은 HD 현대 마린엔진으로 변경이 된 STX 중공업을 발송을 했는데 3월 26일 날 추천가 12,000원에 목표 주가 23,000원 잡아드리면서 무려 70%가량의 수익을 가져갔었던 게 바로 STX 중공업이고, 자, 그리고 이번 연도 8월 8일입니다. 국내 전고체 대장주였죠. 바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을 발송을 했는데 12,500원에 잡아드리고 목표 주가 2만원을 잡아드렸는데, 제가 전고체 관련주들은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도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때 당시 때 아마 exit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50%가량의 수익을 실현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2024년도 마지막 장식할 산타랠리 종목을 이번에도 똑같이 전고체 관련 종목이지만 전고체 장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측 밑에를 본다라고 하면은 국내 삼성 SDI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notching 장비와 stacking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됐든 SK가 됐든 바로 국내 1tier 공급 전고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간단히 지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2023년도에 국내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2023년 7월 달에 상장을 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닥 라인에서 하방 라인을 찍고 나서 장대가 들어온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바닥을 찍고 나서 장대 주봉이기 때문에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이런 차트를 봤을 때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이거를 바닥 라인에서 매집봉이 뜬 거다. 자, 이번 연도 3월달과 4월달에 1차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누르고 이번 연도 8월달, 9월달에 과매도가 끝나는 시점에서 대대적인 거래량이 뜨면서 저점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지금 쌍봉이 나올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0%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정말 연말에 큰 수익을 가져가거나 내년 상반기 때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발송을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써놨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연도를 장식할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예쁜 차트들, 그리고 바닥 라인을 잘 다지면서 바닥에서 큰 거래량이 두 번이나 들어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삼성과 SDI 독점 공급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주잔고가 늘어날 거면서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될 종목이다 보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연도 산타랠리 강프로가 준비한 네 번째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정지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7번 바로 보내주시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